자, 오늘 할 게임은 클로징 시프트라는 게임이고요. 일본 게임인데 일본 공포 게임이에요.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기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건데 어떤 게임인지 한국어 자막을 지원을 하니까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방향키, 상호작용. 아, 이런! 아르바이트에 늦게 생겼어. 빨리 차를 타러 가야겠어. 여기가 우리 집인가? 집이 굉장히 좁네요. 일단 어디로 나가야 되죠? 일단은 지금 아르바이트 생긴 것 같은데 화장실도 굉장히 좁고 지금 이거 할 수가 있나? 일단 나가볼게요. 나가기. 아, 늦었다. 지금 아르바이트 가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늦잠을 좀 잤네요. 제가. 야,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아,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뭔 소리야 이거? 누가 이 밤중에 노래를 틀어놨지? 뭐야? 누군가의 전화기. 누가 전화기를 떨어뜨리고 왔나? 받을 수 없나 전화? 일단은 아르바이트 가야 되니까 이동을 하겠습니다. 뭐야? 노란색 뭐야 이거? 클릭이 안 되는데? 내 차 맞나 이거? 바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긴 하는데 뭐야? 어? 여기 누구 있어? 사람인가? 실례합니다. 저기요, 실례합니다. 어우, 뭐야? 이봐, 뭔가 찾고 있나요? 나는 이것을 발견했어. 아까 휴대폰 갑자기 달라는데? 휴대폰 줬나? 휴대폰 아저씨 거 맞아요, 근데? 일단은 이제 차 탈 수 있어요. 일하러 가자 일단. 뭐야, 가게인가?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뭐야 이거 햄스터 카페. 칠라스 커피? 오픈 마감 팻말. 어디로 가야 되지? 거울에 내가 안 비쳐. 나 귀신 아니야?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무도 없나? 어디로 가야 되지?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여긴 아니고. 음식, 뜨거운 음료, 차가운 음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카페 알바. 아, 여기 있구나. 적혀 있구나. 음료수. 일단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템 버리기. 내 물건을 놓고 선배랑 얘기를 하라는데? 어, 뭐야, 얘 언제 있었어? 아, 죄송합니다. 좀 늦었어요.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어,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조심할게요. 아니, 조심한다고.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약간 렉이 걸리는 것 같아서 일단 꺼보고 다시 좀 켤게요. 렉이 걸리네.